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But you will receive power when the Holy Spirit comes on you, and you will be my witness in Jerusalem and in all Judea and Samaria and to the ends of the earth.
우리가 같이 찬양을 드리면서 어, 우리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그 그림들 그리고 나는 어느 쪽에 속해 있는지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분을 따르지 않았다면 오늘 다시 한번 작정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제는 예수님이 주인 된 삶을 살겠습니다. 새해에는 더 말씀을 보고 더 기도하고 더 성령을 구하고 우리 삶 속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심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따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을 구합니다. 내 삶에 임재하여 주시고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더 바라보고 주님을 나타내는 세상의 소금으로 밟히는 게 아니, 맛을 잃은 소금으로 밟히는 게 아니라 정말 세상의 빛이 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모십니다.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